어둠의 땅. 다 왔어. 내려와. 움직이기도 귀찮다는 건가? 어둠의 땅으로 향하는 입구는 여러 개야. 그때 네가 봤던 건 그중 하나에 불과하지. 입구의 위치가 바뀔 거니까 적어도 오늘 밤까지는 빛의 성령도 이곳을 찾지 못할 거야. 내가 널 구해준 건 밤안개로 네가 꽤 쓸모있는 녀석이라는 정보를 알아냈기 때문이야. 너, 이름이 뭐지?
태초의 혈통을 데려오다니. 반갑다. 난 로샤야. 대부분의 아스는 날 빛의 아들이라고 부르지. 편한 쪽으로 불러. 난 신경 안 쓰니까.
이자는 원래 빛의 성령이었어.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아무도 몰라. 하지만 그는 니엘에게 힘을 뺏기고 표적이 되었지.
밤의 성령이 널 여기로 데려온 걸 보면 우리는 일단 동맹인가 보네.
빛의 아들, 이제 그만 너의 늪으로 돌아가.
응?
이곳에 너무 많은 걸 감춰줄 수 없어. 둘 다 이곳에 있다가 니엘의 습격을 받기라도 하면 우리는 끝이야. 네가 지상으로 올라가면 니엘은 너와 내 부하들을 동시에 상대해야 할 거다. 상당히 바빠지겠지. 무슨 문제라도 있나?
아니.
내 부하들이 숲 근처에 있을 테니 바닷가로 가.
그래.
앉아봐. 궁금한 게 있는 모양인데.